됩니다. 탈핵을 실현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전력수요 관리 강화해야 할 것입니다. 엄청난 발전 용량을 가지고도 무용지물을 만들고 있는 비상용 발전기 활용해서 신규 원전 건설 필요 없음을 입증하도록 해야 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올해 저희가 또 많은 분들께서 노력도 하고 계신데요. 반드시 해야 할 일 중에 하나는 발전차익 지원 제도를 부활하는 것입니다. 이걸 통해서 재생에너지 활성화의 원년으로 만드는 것이 2016년 우리 시민들이 또 탈핵을 바라는 우리들 마음, 그리고 4.13 총선을 앞두고 있는 저희들의 큰 약속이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탈핵희망 국토 도보 순례단께서 많은 노고를 해주셨는데요. 전국을 도보로 다니시면서 햇빛 팔아 탈핵하자라고 하셨습니다. 맞는 말씀입니다. 옳은 말씀입니다. 이건 핵심적인 실현 방안으로 발전차익 지원 제도가 확고하게 부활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저도 19대 국회에서 발전차익 지원제도 법안을 발의했습니다. 정부가 예산 문제로 끝까지 반대를 해서 상임위에 계류 중에 있습니다. 제가 검토를 했습니다. 예산 문제 크지 않습니다. 소규모 FIT 부활하더라도 연간 3천억이면 됩니다. 정부가 예산 운운하는 것은 하지 않겠다는 이야기입니다. 말로만 재생에너지 얘기하는 것이죠. 올해 남는 전력산업 기반기금 1조 6,582억 원입니다. 전력산업 기반기금의 여유자금 20%만 활용하면 핵발전소 줄이고 재생에너지 확대하는 방안 얼마든지 이런 현명하고 가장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비록 19대 국회에서는 계류 중이라 통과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20대 국회 반드시 통과할 수 있도록 저희 4.13 총선 최선을 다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정의당은 이런 계획을 담아서 이번 주 목요일 날 탈핵 공약을 발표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탈핵을 이루기 위한 시나리오도 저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저희가 내놓는 탈핵 공약과 시나리오도 여기 계신 우리 전문가 선생님들께서 적극적으로 검토해 주셔서 탈핵 공론화의 장이 되도록 함께해 주셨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탈핵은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니기에 이토록 저희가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핵 마피아들에게, 박근혜 정부에게 반드시 경고를 해야 합니다. 핵진흥으로 가는 이 핵 드라이브 저희들이 막아야 됩니다. 이 자리에 함께 하고 계신 탈핵에너지 교수 모임, 또 반핵의사회, 탈핵 법률가 모임 해바라기 우리 선생님들, 더불어민주당 원전대책특별위원회, 그리고 또 정의당 탈핵에너지 전환위원회가 있습니다. 또 이곳에 녹색당이 함께 있습니다.
후쿠시마 이후 우리 사회에 크게 불고 있는, 일어나고 있는 이게 변화입니다. 변화의 힘이고 변화의 희망입니다. 이런 변화를 통해서 이제 우리나라도 탈핵 사회로 뚜벅뚜벅 갈 수 있으리라고 생각하고요. 이 원동력으로 올해 그 첫 걸음을 당당하게 내디었으면 합니다. 오늘 세미나를 통해서 많은 선생님들께서 탈핵의 필요성, 당위성 말씀해 주실 텐데요. 이미 우리 대한민국 국민은, 시민은 탈핵에 많은 뜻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대한민국이 탈핵 사회로 나아가는 귀중한 시간, 3월 6일 오늘 후쿠시마 5주년 그리고 체르노빌 30주년을 맞는 오늘 뚜벅뚜벅 탈핵으로 가는 큰 걸음의 자리가 되도록 이 자리 함께 하겠습니다. 바쁘신 중에 와주신 모든 선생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면서 탈핵 희망, 이곳으로부터 대한민국까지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